던져주고 받고 던져주고 받고 그런 연습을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면 이제 제가 공을 던져줄 거예요. 던져주면 우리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칠 건데, 그 친 공을 내가 다시 받으려면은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공이 엉뚱한 데로 갑니다. 그러니까 그 엉뚱한 데로 공을 가기 때문에 공 주스러 다니기 힘들어요. 그러니까 엉뚱한 데로 가지 않도록 내가 공을 잡아서 다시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상대편에 있는 사람들이 포핸드면 포핸드, 백핸드면 백핸드, 발리면 발리, 이것이 한 100번이고 200번이고 할 수 있도록 내가 공을 던져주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여기 반대로 그렇게 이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이렇게 반대로 하다 보면은 내가 레슨 받는 것만큼 할 수 있는 거예요. 제가 이제 일단은 원바운드로 줄 거예요. 그럼 저기서 이제 포핸드를 살짝 칠 건데 그것을 다시 받아서 제가 줄 겁니다. 자, 포핸드 쳐보세요. 이렇게 하면 살짝 이렇게 받는 거예요. 받으면 이 시간이 얼마 안 돼요. 그러면 다시 주는 거예요. 이렇게 받죠? 이렇게 받아서 다시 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시간이 코치가 던져주는 시간하고 별 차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것을 많이 하다 보면 상대방이 포핸드를 잘 칠 수 있게 돼요. 내 자세를 가지고. 그리고 내가 여기서 받으면은 이 받는 감각 또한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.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언더로 이거 던져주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. 포핸드. 지금은 이제 제가 <clears throat> 멀리 갔는데 짧게 받아줘야 돼요. 공 하나 가지고도 이렇게 충분히 하거든요. 그러니까 백보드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 백보드 역할을, 여기서 백보드 역할을 해주면 저기서 포핸드를 이렇게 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연습을 이렇게 하면은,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까 연습했던 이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. 예, 감각을, continental 잡고 감각을 느끼셔야 돼요. 그래야 이걸 이렇게 잡아가지고 다시 줄 수 있는 거거든요. 자, 포핸드를 했어요. 포핸드 했으면 백핸드도 백 쪽으로 줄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백 쪽 받고 다시. 자, 이것을 많이, 이건 받는 사람도 연습되고요. 저기서 치는 사람도 연습됩니다. 이렇게.
가까이. 발리도 마찬가지예요. 발리도 내가 여기서 포로 던져줘서 저 사람이 발리하면 제가 받아서 다시 던져주면 돼요. 그러니까 좀 가까이서 던지면 받기가 어려우니까 조금 약간 서비스 라인 뒤에서 던져주면 돼요. 포 발리. 이렇게 받아서 유튜브에서 자세를 보고 이렇게 둘이 연습을 하면 됩니다. 이렇게. 던져주는 것이 일정해야 되잖아요. 그 일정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돼요. 대신에. 지금은 천천히, 제가 천천히 던지는 거예요. 한 20% 정도로 던지는 거예요. 백. 이렇게 공을 받는 연습과 저기서 던져주는 연습, 요걸 하시면은 반대편에서 발리를 자세를 가지고 연습할 수 있어요. 이것을 많이 하면 할수록 내 자세는 정확하게 나오고 정확도는 높아지는 거죠. 여기서 이제 하이발리도 할 수 있도록 조금 높게 줄게. 하이발리 할 수 있도록 공도 줄 수 있어요. 이렇게 좀 떼어서 하이발리. 다양한 것은 할 수 있습니다. 이거 뭐 로브도 할 수 있어요. 로브도 이렇게 띄워서 로브도 할 수 있고요. 이제 좀 더 빨리 하려면은 가까이서 빨리 하면 상대방이 그 스피드에 못 이겨요. 그러니까 뒤에서 멀리서 빨리 할 수 있어요. 빨리. 조금 빨리 주면은 상대방이 그 적응을 하는 거죠. 때리지 말고. 그래서 갖다만 대는 연습을 일단. 자, 지금은 포로 가잖아요. 포로. 정확하게 이렇게 줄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돼요. 자, 백, 백. 지금은 한 80% 정도 주는 거거든요. 예, 공이 낮고 높은 것은 이제 발리하는 사람이 거기 맞춰서 이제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던져주는 연습을 해야 돼요. 그러면 둘이서 충분히 한 30분씩만 해주면은, 항상 30분씩만 해주면은 실력이 늘 수 있어요.
잘해. 자, 지금은 이제 100%를 할 텐데, 뒤에서 100% 하려면 힘이 들어가니까 앞에서 100%를 하겠습니다. 이게 상대방이 반응을 빨리 해야 되거든요. 빠른 볼을 내가 치면은 약한 볼은 더 쉽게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빠른 볼, 백. 일단 백이 쉬워. 그러니까 백을 하라는 거야. 네. 그렇지. 부드럽게 스텝이. 어휴, 쏘리. 실력을 높이려면은 continental 잡고 이 라켓의 감각을 느껴야 돼.